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해드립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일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부모님들에겐 삶의 지혜와 지식이 있기 때문이죠. 부모님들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부모의 곁을 떠나려고 반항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훈계를 잘 듣지 않는 자녀들에게, 또 잘 지켜 행하지 않는 자녀들에게 부모의 법도와 부모의 훈계를 잘 듣고 지켜 행함을 통하여서 삶 속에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녀들, 자녀들이 듣고 지켜 행해야 될 부모의 훈계와 법도는 무엇인가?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두 번째 볼 것은 그러면 왜 자녀들은 잘 듣지 않고 지켜 행하지, 행하려 하지 않는가? 세 번째는 자녀로서 부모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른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누가 잘 듣는 자녀라 할 수 있습니까? 이런 자녀들을 가정교육이 잘 된 사람이다, 된 아이들이라고 말합니다. 언제 그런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요? 자녀들이 행하는 행동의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이 아이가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지켜 행하는 자다라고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디든지 그런 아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할 때마다 그 부모가 했던 삶의 규칙에 따라 잘 되어지기에 잘 성장합니다. 거침없이 잘 성장하고 잘 되어집니다. 왜 이렇게 잘 듣고 지켜 행하지 못할까요? 또한 잘 듣고 지켜 행하는 자들은 왜 이렇게 잘 듣고 지켜 행할까요? 그러므로 어떻게 하면 자녀들이 부모와 훈계를, 훈계의 법도를 잘 듣고 지켜 할 수 있을까? 잠언서 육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랬습니다. 그것이 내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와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그랬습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말하기에 앞서서 부모들에게 묻습니다. 나는 정말 진정으로 나의 부모의 훈계를 잘 듣고 날 지켜 행했으며 그 법도 있는가? 자유로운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과정을 거쳤기에 자녀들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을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 또한 그런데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저런 부모에게 잘 효도하면서 잘 듣고 지켜 행했나요? 아니, 오히려 나이를 먹고 들어가면서 가면서 갈수록 부모의 말을 또 부모의 법을 잘 지켜 행하지 않고 오히려 건너면서 교만하여서 부모의 훈계를 오히려 더 훈계하면서 지내진 않았는가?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가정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의 훈계를, 어머니의 법을 잘 지키지 않고 부모의 아버지의 훈계를 잘 멸시하면서 잘 지키지 않고 자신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자신의 말을 부모에게 입력하기 위해서 그것을 어기고 훈계를 듣지 않은 적 없던가. 그럼 분명한 것은 나중에 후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본인이 부모가 되고 자녀를 키워보며 부모가 자신의 곁을 떠났을 때 후회하게 된다는 것이죠. 고등학교를 졸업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졸업하기 전에 고민이 있어서 아버지에게 상담을 갔습니다. 아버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학을 진학하기 어, 어, 그 좋지 않고 취업을 하자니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부모의 대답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들아, 저 옆집 친구, 옆집 철수도 뒷집 순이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은 가지 않았니? 대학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회에서는 대학을 졸업해야지만 그나마 인정해 주는 거야. 또한 저 뒷집 영수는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취업해서 경력을 쌓고 큰 돈을 벌었대. 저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갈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펼쳐서 훌륭한 미술가가 됐대. 이것이 아이에게 큰 대답이 될 수 있고 응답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이 친구는 아버지의 말에 한편 순응하면서도, 아니 이해하고 듣으면서도 그것을 마음에 새기지 않았었습니다. 그것은 답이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옆에 사람이, 옆집 사람이, 저 친구가 내 학교 동창이, 그 친구가 이렇게 잘 됐다는 것은 본인에게 큰 어, 답이 되지 못했던 것이죠. 결국 본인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여러 가지 부딪히면서 취업도 했다가 대학을 갔다가 여러 가지 방황 과정을 거쳐서 그가 성장하게 되었고 한 일원으로서 사회의 그 구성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그것은 아이들의 순수함을 넘어서 부모가 무엇을 훈계해야 될지 어떤 법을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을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은 올바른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현상만 바, 바라보고 공부 잘해야 돼, 친구 잘 따라가 취직도 잘해야 돼, 좋은 친구 사귀어야 돼 라는 것은 얼마 못 가, 가지 못합니다. 그것은 공부, 못, 공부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더 타락한 모습을 보기도 하고 또 공부를 못했지만 더 어, 나중에 늦게 공부를 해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우리는 반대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세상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이죠. 얼마 못 가는 거죠. 왜 세상에 해답이 없을까요? 세상에 해답이 없는 이유는 세상의 삶의 현상으로는 세상에 해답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라는 것은 시작하여 끊임없이 흘러가는 새로운 도전 속에 있는 것인데 새로운 도전이 있는 곳에서는 항상 불안과 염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인생이 가는 길은 인생의 삶 속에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본인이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불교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항상 질문을 던지고 찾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의 문제 속에서 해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인생의 문제를 던져봐도 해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렇더라라고 하고 끝나는 것이 맞는 것이죠. 마, 마지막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해답이 아닌 영생의 답을 얻음을 통해서 영혼의 답을 따라, 따라서 인생의 삶을 그 영혼의 답을 맞춰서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기에 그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계획하셨고 답을 주셨고 모든 것에 어, 해답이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 만남을 통해서 진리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 진리가 바로 나라고 구원받은 자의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인생의 때에서 해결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먼저 해결받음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해답을 찾아갈 수 있는 어, 해결된 자로서 세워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 피를 흘림을 통해서 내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해답을 줄 수 없는 모든 문제 가운데 있는 항상 우리를 도전하게 만들고 세상에서 넘어지게 만드는 악한 세력 속에 세상의 모든 문제 속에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 흑암의 세력을 꺾을 수 있는 방법은 죽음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왕신 그리스도 선포할 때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모든 문제에, 문제, 문제를 진단하고 해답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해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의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어떤 훈계해야 될지, 무엇을 훈계해야 될지, 어떤 법을 가르쳐줘야 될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자들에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주, 어, 권면하고 여러분들에게 어, 권면하면서 추천하고 싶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훈계를 말씀 속에 찾고 십자가의 길의 법도를 찾아 영적으로 훈련할 때 자녀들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는 것처럼 영혼이 깨어있으면 성령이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가야 될 길을 알려주고 여러 행할 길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세상 가운데서 참된 영혼의 즐거움과 행복 가운데 인생의 행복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 영접한 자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 새로운 삶의 시작이 주어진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돌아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라 그랬습니다.
훈계를 듣는 것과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않는 것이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라 그랬습니다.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잘 된다는 것을 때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은 내 삶의 영광이라는 것이죠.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우리가 겸손할 때 높여주시고 우리가 낮아질 때 높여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본문에서는 그 영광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부모의 훈계, 아버지의 훈계, 어미의 법이란 곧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서 아들, 자녀들을 양육할 때 그것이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의 금사슬처럼 인생의 삶 속에서도 풍요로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오늘 잠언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찾아가 하나님 영광스럽게 높여줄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삶 속에서 금목걸이를 걸어주듯 걸어주실 것입니다. 잘했다 칭찬하며 열심히 인생의 삶에 경주했던 자들에게 그 목에 금메달을 걸어주시면서 수고했다, 너는 일 등이야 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목걸이를 걸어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내 머리에 아름다운, 내 머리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라는 것이죠. 그 길을 먼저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생의 삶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마귀 포로부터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기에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관이 되며 내 목에 금사슬이 되어져서 내 삶 속에 승리케 하여 주십니다. 제가 인생의 삶에 어느 길을 가야지 모르고 헤맬 때 하나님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곧 말씀으로 찾아오셨고 예수님 저를 만나주심을 통해서 진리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 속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나를 붙잡음을 통해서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진리라는 것, 날 자유케 한다는 말씀만 붙잡았죠. 그 말씀을 붙잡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나를 위해 대신해서 속죄양이 되신 것을 알 때 그것이 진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아, 세상은 내 것을 내어놓고 내 전부를 내놓을 때 세상은 진리가 바로 이루어지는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이 바로 나의 진리였습니다. 마귀 포로에 있었던 것처럼 내 삶 속에 항상 패배자로 삶을 살았고 넘어진 삶을 살았던 나에게 자유케 하셨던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내가 되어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쓸모없는 배설물 같은 것을 깨닫게 되고 진리의 참된 자유함을 알게 되고 찾게 되었던 것이죠. 그 삶이 나의 삶이 힘이 되었고 이처럼 목회하게 되는 나의 능력이 됐던 것입니다. 전 자녀들의 그 말씀 어, 알려주고 싶습니다. 근데 자녀들은 잘 듣지 않아요. 그 말씀을 순종하고 삶을 살아와 이만큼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내 겉모습만 보려고 합니다.
아버지가 이런 삶을 살아왔으니, 어머니가 이런 삶을 살아왔으니 라고 하는 그 삶의 현상에 자신과 부딪혔던 삶의 경험만 생각합니다. 왜 이런 문제가 왔을까요? 왜 이런 대답이 왔을까요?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자녀들 속에서도 부모의 사이 속에서도 마귀는 갈라놓고 미혹함을 통해서 아버지를 떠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는 방법, 그 사랑하는 방법 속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부모에게 향하는 내 마음에 마귀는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미워하라, 아버지를 미워하라, 어머니를 미워하라 라는 마음을 품게 해주죠. 그것이 우리가 심리학적으로는 오디푸스 콤플렉스라는 말이 있죠. 어, 자신의 사랑에 대해서 어머니를 투사돼서 아버지를 미워하는 처럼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를 미워하는 딸의 모습. 이 마음속에는 마귀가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갈라져가는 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그게 더 심각하게 되면 내 부모를 폭력으로 행사해라. 내가 지금 어리지만 더 커서 등치가 더 커지니까 내 엄마를 때려라. 이런 식으로 마귀는 심어줍니다. 다르고 다른 엉뚱한 생각을 품게 하죠. 그 결과는 부모를 떠나게 되고 자녀는 평생 마음속에 부모를 미워한 불효자의 몸을, 마음을 갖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만남, 그 만남을 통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부모에게 이런 마음 품었던 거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여러분 부모에게 했던 그 모든 것들 중에 미워했던 마음이 있으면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마음속에 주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해 주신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은혜가 있기에 난 용서받은 자로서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격하라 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누가 나의 어머니냐 라고 물었던 예수님께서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에 제자에게 말합니다. 나의 어머니다. 그리고 너의 어머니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이 어머니의 훈계가 어머니 영적인 교훈과 어, 영적인 법도가 아버지의 영적인 훈계와 어머니의 영적인 법이 내 발에 등불이 되며 명령이 되며 그 말씀이 항상 내 목에 걸려 있어서 내 마음속에 있어서 나를 자나깨나 인도해주고 갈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는 생명의 길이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새롭게 발견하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우리가 먼저 갖추셨습니다. 오심의 약속 같은 약속을 믿는 그 성령이 바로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있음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 알지 못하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이 내 영에 깨어 살아있는 영으로서 성령이 역사하심 속에 함께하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내 아들아, 내 아비 명령을 지키며 내 아우미의 법을 따르지 말라고 잠언서 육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말씀 말씀하실 때 그래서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그것이 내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 너와 더불어 말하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의 훈계와 법을 잘 듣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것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목에 매는 것처럼 항상 내 목숨과 같이 간직해야 됩니다. 그것이 내가 어디든 다닐 때 나를 인도하고 내가 어디든 갈, 잘 때에도 나를 보호해주고 내가 깨어 말할 때에도 더불어 그 말씀이 나와 더불어 대화를 합니다. 어머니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 훈계와 예수 그리스도가 가셨던 십자가 길의 법을, 생명의 길의 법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대화로 나눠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나도 또한 자녀이고 그 부모로서 자녀에게 양육할 때 그 훈계의 법도가 영적이어야 되며 그것이 바로 복음이어야 되며 그 복음에 된 자는 그 길을 자녀들을 가게 하고 갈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 이 복음을 모른다면 또한 부모로서 훈계될 내용이 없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이 촉구하고 말하는 말씀을 듣길 바랍니다. 내 어미의 명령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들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훈계를 들으며 하나님의 법, 곧 십자가의 길을 떠나지 말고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면 여러분 삶에 가는 길에 항상 그 말씀이 여러분들 인도할 것입니다. 깰 때도 하나님께서는 눈동자같이 여러분 살펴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 미쳐봤을 때 저 또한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녀들에게 어, 영적으로 훈련한다 하며 훈계한다 하며 어, 십자가의 법의 길을 알려준다 하더라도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어, 하루에 한 번씩 아침에 새벽 예배를 갔다 와서 자녀에게 말씀을 한 구절 보냅니다. 또한 저희 어머니에게도 보내서 어머니가 저와 함께 암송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암송을 하면 어제 말씀을 어머니가 하죠. 그리고 그 전 말씀을 저희 옆에 집사람 아내가, 사모가 암송을 합니다. 근데 아들은 전화하면 안 합니다. 내가 암송해도 자녀는 어쩌다 한 번 하고 못 외웠다 그러고 안 합니다. 이것이 현실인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붙잡습니다. 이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들려주면 그때가 되면 들어줄 것이고 그가 부모가 되어서 알게 되면 깨달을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듯 또한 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듯 예수님을 사랑하듯 사랑하면 그 사랑할 때 그 약속에 따라 사랑의 열매가 맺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을 순종합니다. 듣고 지켜 행하라. 가르치고 취하고 전파하는 사역가운데 내 가르침을 받고 듣고 지켜 행하는 자. 어, 베레아 사람들은 더 신사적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말씀 날마다 상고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해 나갈 때 정말 신사적인 하나님의 사람, 너그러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풍요로운 사람이 되어서 세상의 영적인 풍요로움과 인생의 삶의 육신적인 풍요로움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믿고 고백합니다. 그 명령을 지켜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